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전경과 배경. 얼마 전 딸아이가 이야기해줘서 알게 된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곽튜브라는 여행 전문 유튜버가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겪는 에피소드들을 기록하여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꽤나 유명해져서 유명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도 하고 그의 유튜브 채널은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회수와 인기보다도 딸아이가 감동을 받았다기에 궁금하여 들어가 보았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곽튜브는 벤앤제리라는 유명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데 미국에 있는 본사에 초청받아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동행자가 있었습니다. 그 동행자는 방송에서 항상 시끄럽고 정신이 하나도 없게 만들고 수염은 더부룩하며 그의 패션 감각 또한 독특한 방송인입니다. 이 방송인과 유튜버가 동행하여 여행을 하면서 벌어진 에피소드들을 유튜브에 담았습니다. 그들은 출국하기 위하여 미국 입국 비자를 확인하는 중에 아직 유효기간이 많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비자가 만료되어 그 연예인이 함께 갈 수 없다는 갑작스러운 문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비자가 없어 티켓팅이 되지 않고 탑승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점점 비행기 탑승 시간은 되어져 가고 방송인은 유튜버와 일행에게 먼저 가라고 본인은 나중에 비자가 나오는 대로 밤 비행기를 타든 어떻게라도 가보겠다고 밝게 웃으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비자라는 것이 빨리 나오면 갑작스럽게 30분 만에 나올 수도 있지만 길어지면 3일도 걸린다고 합니다. 승인이 나고 취득하는데 보통은 이틀은 정도는 걸린다고 해서 함께 출국할 수 없는 갑작스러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행과 유튜브는 당황스러워 얼굴이 굳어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이 방송인은 무엇이 그리 즐거운지 계속 웃으며 농담을 합니다. 마음을 졸이고 있던 중 탑승 3분을 남기고 영화처럼 비자 발급 문자가 떴습니다. 이 상황에 그 방송인은 공항을 뛰어다니며 자신은 역시 럭키 가이라고 말하면서 비행기를 타지 않아도 이미 그는 하늘을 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는 중에도 고기가 지나치게 탄 부분이 있어서 맛이 없어도 탄 맛이 좋지 않아 라고 되묻고 교통편이 1시간 지체되어도 1시간 더 머물 수 있어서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급기야 유튜버가 이 형은 실제로 차에 치여도 웃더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시차 때문에 한국을 떠난 지 36시간 지났지만 잠을 잘 수 없는 상황에서도 그의 긍정에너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결국 유튜버는 이렇게 밝은 사람과 같이 여행을 하니 어떤 상황에서도 너무 즐거웠노라고 여행을 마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무한긍정은 자신을 행운아라고 인식하며 자신에게 펼쳐진 자연이든 환경이든 사람관계든 늘 경탄과 감탄을 자아내며 진심 행복해하고 보는 남도 행복하게 만듭니다. 딸아이는 이런 방송인의 태도를 보며 요즘 취업을 앞두고 불안하여 예민하고 모든 상황에 회의적이며 감사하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이 돌이켜지면서 교훈이 되었는가 봅니다.
상담학에서 게슈탈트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게슈탈트는 형태, 형상을 뜻하는 독일어로 게슈탈트 시지각 인지이론을 형태 심리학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선이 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징을 넘어 우리 마음에 깊은 인식작용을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이론에서는 똑같은 상황에 놓여도 이를 어느 것을 배경으로 삼고 어느 것을 전경으로 삼을지에 따라서 사람의 정서 상태와 대인관계, 또 더 나아가 그의 삶은 전혀 달라진다는 이론입니다. 이 유튜브를 시청하자 몇 분의 얼굴이 양쪽의 대표자로 떠올랐습니다. 뭐든들 감사가 먼저 나오시고 기뻐하시며 주변의 도전과 행복을 나눠주시는 분, 또 뭐든 일어나지도 않은 온갖 염려와 부정에 갇혀서 늘 힘들어하셔서 주변인들을 안타깝게 하시는 분, 나는 어려운 현실의 두려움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앞에 두고 어느 것을 배경으로 삼고 어느 것을 전경으로 삼고 있는지 저도 돌이켜봐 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입니다.